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갑옷이 없네요. 연운으로 먹을게요. <laughs> 시작부터 안 좋은데? 자, 그래서 오늘 내볼 거는요. 아니 왜 니가 날 <laughs> 아, 다이애나 뭐야 이거. 다이애나 선받자 나오면 먹는다. 다이애나 선받자 나오면 먹는다 이거. 무대? 무대 좋은데 다이애나? 아! <laughs> 씨, 미치겠네 진짜. 아, 무대 줄게요. 탐켄치 이성을 띄우고 이렇게 가는 게 더 세죠 지금. 어, 다이애나 한 마리 남았어. 영혼을 받아주고, 이거 카타리나는 어차피 의미가 없거든요. 사암살도 좋지만은 아예 탐켄치를 바꿔? 이렇게 갈까? 이거 질 것 같은데 앞라인이 <laughs> 없는데? 오케이, 이겼다 이러면. 오케이, 좋습니다. 지팡이 먹고. 아 <laughs> 이 다시 오에 삼성 다이애나가 붙으면은 사암살자? 아니, 어떤 일이 벌어질지. 이 다시 오에 삼성 다이애나, 이 정도면은 유통기한이 끝나기 전에 애들을 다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이 정도면은 솔직히 인간적으로다가. 오케이, 삼백팔. 이길 수 있어 이거. 야, 이거 설마 못 이기는 거 아니지 이거? 피읍이 없는데? 아니, 야, 이, 이길 수 있잖아. 삼성인데. 삼성인데 <laughs> 벌써 약간 유통기한이 좀 맞는 건가? 이제 렙업만 이렇게 그냥 하면서 올라가면은. 그렇지. 암살자 받아주고. 삼성 만들고 이렇게 힘들어야 <laughs> 되는 게 맞는 건가? 이게 좀 아닌 것 같은데? 여기서 뭐 비에프 소드 나오면은 총검을 가든 아니면 장갑을 나오면은 정손을 가든 약간 그런 식으로 갈게요. 갑옷은 아닌데? 아, 정손! 오케이, 정손으로 가자. 탐켄치? 아칼리까지. 일단 정손을 줄게요. 이러면은 이제 피흡이, 확률적 피흡이 생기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세 방, 니달리 세 방. 야, 이거 뭘, 뭘로 뜬 거지? 이거 피흡으로 떴나? 오케이, 피흡으로 떴어요. 피흡. 그렇지. 야, 이길 수 있지. 야, 이거 우한데? 잠깐만. 보여줘, 삼성 다이애나. 삼 다시 일이야 아직. 정신 차려. <laughs> 아직 삼 다시 일이야. 정신 차려. 오케이. 일단 앞라인 하나 올렸고요. 행운 뭐 나오면은 그거 해야겠다. 그렇지. 어우, 좋은데? 어, 이거를 렙업 칠만 하다. 이거 싸움꾼 받자. 이거 그 칠 연승이구나 지금. 이거는 렙업 칠만 하죠? 오케이. 구인수승 칼리스타? 아, 이거 빨리 칼리스타에 붙어야 되는데?
아, 이거 갈, 갈리오가 너무, 갈리오 제발. 갈리오가 시간을 너무 끌어주는데? 오케이, 쉴드. 그렇지. 아, 좋습니다. 한 판 한 판이 왜 이렇게 힘든 느낌이 들지? 이 다시 오에 삼성 띄웠는데 왜 이렇게 힘들지 게임이? 총검을 올릴까 그냥? 거결도 가능하고. 아, 총검은 불가능한데 아예? 근데 이게 사 코짜리라서 이거 못 먹죠? 예, <laughs> 못 먹고. 아, 예. 뭐 망토밖에 먹을 게 없네요. 이 렙업을 치고 학살자를, 아니 이거 행운을 받을까? 질 것 같은 <laughs> 렙업 치면 질 것 같은데 이거? 야, 이거 못 이긴다 여기. 모렐 하나 줘보자. 이거 못 이기거든요 이거? 아, 이거 이성 티모는 못 이기는데? 아, 이거 잠깐만. 아, 졌다 이거. 졌다. 얘 못 이겨요. 어? 보여주나? 어, 다이애나 보여주나? 다이애나? 스킬 한 번만. 아, 이거 끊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어이, 질 뻔했다. 렙업을, 아, 이거 행운 집어넣을 걸 그랬다. 다리우스를 안 집었네 참. 행운 집어넣을 걸 그랬다. 아, 여기 싸움꾼 살짝 좀 불안해요. 살짝 불안해, 살짝. 근데 모렐 이거 파이크가 다 거주면은 좀 괜찮겠는데? 야, 파이크 빨리 스킬 좀 써봐. 오케이 오케이, 치간 묻힌 건가? 카타? 와, 피업으로 나왔다. 오케이, 좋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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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히는 거 아니야? 아, 됐다. 어, 힘들어. <laughs> 어, 잠깐만. 오케이. 야, 이 잡아 끊어. 그렇지. 아. <laughs> 어, 힘들어. 렙업을 치고 싸움꾼이랑 행운을 받아줄게요. 와, 왜 이렇게 힘드냐 게임이. <laughs> 와, 나 피 백이야. 어, 거결? 어, 총검? 아, 둘 다 주면 어떡해? <laughs> 이게 파이크 이성? 아니, 선택지를 주는데 나한테? 아니, 뭘로 가지 이러면은? 거결이냐 총검이냐.
이건 총검이에요.
그렇지, 이깁니다. 아, 이거는 도네이션이 왔기 때문에 총검입니다. <laughs> 거결을 주고 싶었지만은 총검을 갈게요 이러면. 이렇게 아칼리 이성? 예, 아칼리로 올려야겠다 그러면.
거결.
아이고, 이천 원 거결. 이러면은 거결이지. 자, 거결을 가겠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사실 거결이 더 좋기는 해요.
이게 총검이 얘는 이제 암살자를 받으면은 물리딜도 세죠. 지금 보면은 이게 물리딜이 세기 때문에 사실 총검은 좀 아깝기는 해요. 이게 그래서 내가 정손을 올린 거거든요. 피흡템으로 총검 대신에. 그래서 정손을 올린 게 약간 그런 이유가 있다. 이깁니다. 오케이, 여기 칼리스타 빨리, 빠르게 끊어주면은, 아 이거 파쇄검 들어왔는데 잠깐만. 야 카타한테, 아니 칼리한테 물리면 안 되는데. 오케이, 이겼다 이러면은. 그렇지, 칼리스타 빨리 끊어, 빨리! 슥! 아 연승이 끊긴 게 너무 아쉽다. 총검의 용발톱? 용발톱 하나 먹을까? 근데 스웨인이라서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네, 못 먹죠. 이온을 올릴까? 육 그거 올리자. 육암살 올리자. 탈론 어차피 갈라줄 거예요. 탈론 어차피 갈라줄 거고, 싸움꾼을 빼고 유감으로 가자. 이온으로 가자. 어 여기 다리, 아 야수 뒤로 빠져? 와 이게 유감이지. 아 잠깐만, 이게 야수오지. <laughs> 아니 사 다시 오에 벌써 힘이 빠졌는데? 뭐야 이거. 한 번만 이기고 행운 빼자 이거. 탈론? 이거를 이온을 누구한테 주지? 파이크. 파이크한테 주고 이깁니다. 구렙을 갈까 그냥? 이거 피 관리도 잘 됐고 돈도 많아가지고 애들도 피도 좀 있고 이거 구렙을 가야겠다 그냥. 오케이, 이거 행운을 깔게요. 이제 행운을 까고 아트록스 일단 영혼을 받고 사영혼 받아도 되겠는데? 리롤을 굴려서 시너지 조금만 맞춰보자. 오케이, 유미만 찾으면 돼요 이러면은. 오, 돈이 많다.
좀 즐겨보실까?
아 이거 유미 하나 뽑고 싶은데 그냥 이거 구렙 가야겠다. 영혼 하나 더 받아. 이거를 총검을 아, 아 이거 안된다. 이거 세트 줘야 돼. <laughs> 총검, 총검 세트 줘야 돼. 총검은 세트 주는 게 맞고. 아 선봉대? 선봉대 스웨인. 근데 다이애나는 이제 마법딜도 세다. 이깁니다. 거의 구렙 <laughs> 다 찍었어요 벌써. 이게 이제 그, 어, 연승을 잘해 와가지고. 카타리나 이성 오케이. 거의 다 했어요. 근데 지금 피도 많고. 아, 오코 이성을 다 잘 뽑는다 애들이. 이러면은 유감을 오히려 안 받을 수도 있거든요. 영혼도, 영혼도 약간 유미랑 질리언으로 신비술사로 받고 이영혼의 사암살 아니면 오히려 이암살만 받을 수도 있어요. 암살자가 안 좋거든요 사실. 이길라면 오코만 때려박는 게 맞는데.
이렇게. 아, 이거 못 끊어. 아, 이거를 못 끊어? 와, 저걸 못 끊어서 지네, 아칼리가. 한 방인데. 아, 이거, 이거 끊었으면 이겼는데. 암살자. 음, 사암살자만 챙기고. 암지르? <laughs> 암살아지르? 아, 이자를 못 보는데, 그러면? 일단은 올리자. 이거 탈론이 쓰레기예요. 템이 없으면은 어차피 쓰레기이기 때문에 탈론이. 음, 아유, 가엔 있네 저거. 오케이. 뒷라인, 어, 그렇지. 뒷라인 다 끊어주고. 그렇지. <laughs> 사미라 스킬 한 번도 못 쓰고. 자, 이러면은 이렇게 이깁니다. 삼, 삼 등이었는데. 질, 아, 탈론 쓰레기라니까? <laughs> 쓰레기라니까 버리지 말아달라고 이제 또 나와버리는 약간. 이게, 이겨가지고 이거 이자 받을 수 있겠지? 이겨가지고. 좀 시너지를 좀 바꿔야 되는데 빨리. 와, 이거 삼성. 야, 여기 보내자 한 번에. 여기 이기면은 보낼 수 있다. 아칼리가 덧발톱 까주고. 그렇지. 그렇지. 아, 니코 바로 보내고 한 방에. 이러면 이겨져. 여기 아까 졌었는데. 그렇지. 이겼죠 이번에는. 그렇지. 끊었다. 오케이. 들어가시고요. 아, 좋아요. 잘 보냈다. 아, 세트. <laughs> 세트. 암살리신을 간다? 오, 세트 페어. 성배. 아칼리 삼성 붙겠는데? 아, 탈론 안 씁니다. 야, 암살리신으로 가자. 탈론 안 써요 이거. 오케이, 여기 <laughs> 칼리스타 삼성인데 지금 집단 포화를 받고 있어요 일단은. 아, 스킬 못 썼어. 킨드레드 붙었고 유미 하나만 줘봐. 스웨인. 오케이 오케이. 오코로 박아야 돼 이거는. 오른? 아니 오른은 별론데. 유미? 아, 이거 사용은 안 받는 게 난데. 이거 이렇게 가야겠다 그냥. 티모를 빼고 이거 다, 다 내려야겠다 이거 유감. 이거 암살자 다 팔게요 이거. 이거 사암으로 내쳐야 돼요 이거. 아칼리만 살리고 스웨인 이성, 아지르, 세트 이성. 아, 이거 킨드 왜 사? 리신? 모르가나 같은 거 안 나오나? 아트록스? 아, 잠깐만. 이온을 어디 갔어 리신? 아, 스웨인 주자 그냥. 아, 세트 줄 거예요. <laughs> 괜찮아 괜찮아. 와, 되게 한계가 있다는 거. 성배 하나 더.
아니 이길라면은 다이애나를 애초에 안 썼지. <laughs> 이길라면은 다이애나를 안 썼지 애초에. 자, 다이애나의 성배 몰아줄게 그냥. 모르가나? 케일이 뭐가 있나? 아, 수은 있네 어차피. 오케이, 모르가나로 하고. 잠깐만. 모르가나? 좋습니다. 오케이, 여기는 이겨요 지금. 딘... 아, 아니구나. 여기 개세지 참. 잠깐만. 자, 자, 이기죠 이제. 이게 바로 오코의 힘이다. 바로 이겨버리고. 누가 봐도 다, 다이애나 덱. 이렇게 아지르 이성. 이거 지금 돈이 없으니까 이거, 아니 피가 없으니까 이거 찾을게요. 그냥 돈 다 쓸게요. 어, 뭐야 이거. 질리언? 아, 이거 아지르 못 봐 이거. 유미? 유미는 또 뭐야 이거. <laughs> 이깁니다. 이, 이 정도면 이겨요. 아, 이쪽으로 옮겼네. 괜찮아요. 오케이. deck value를 많이 올려놨어요 그래도 제가. 그렇지 그렇지. 오, 잠깐만. 야, 이길 수 있잖아. 요네? 요네 이거 들면 이겨요. 요네 들면은. 아, 미친. 괜찮아. 야, 돈 좀 줘봐. 오케이. 아칼리 띄우고, 아칼리랑 리신 띄우면 이길 것 같은데? 오케이, 아칼리 삼성. 리신 하나만. 오케이. 자, 리신까지 붙었고 이러면은 이길 것 같은데요? 복원 주고. 오케이, 이길 수 있어요. 아칼리에 망토 주자. 아, 여기 이기죠? 요네 뭐 아무것도 아니야 여기. 오케이, 좋습니다. 그렇지. deck value가 이제 올라갔기 때문에 누가 봐도 다이애나 덱이다. 이렇게 여기, 아, 여기 여기 여기가 이겼어. <laughs> 야, 여기 여기가 이겼어. 아, 이러면 이기지. 여기가 지금 상성상 제가 훨씬 유리한데 여기가 이겼네요. 이러면은 이기지. 오케이. 질 수가 없어요 지금. 오케이, 유미 띄워주고 세트가 찍어버리지. 오케이, 좋습니다. 다이애나 그리고 스킬 써주고. 그렇지. 이제 여기에 이제 이 덱의 핵심은 야스오인데 다이애나가 야스오를 바로 그냥 끊어버리는. 들어가시고요. 와, 와, 한 방에 가네? 너무 크게 이겼는데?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누가 봐도 이제 이번에 다, 삼성 다이애나가 버프를 먹었죠, 보호막이. 그래가지고 다이애나 덱을 한번 해봤습니다. 삼성 다이애나 덱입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